최근 우크라이나 전선에 파견된 북한군과 그로 인한 국제사회는 어떤 반응인지 아시나요? 북한군이 우크라이나 전선에 투입된 것뿐 아니라 일부가 전투에서 전사했다는 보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북한군 철수를 위해 중국이 나서주길 기대하고 있고 러시아는 서방을 향한 핵훈련을 공개하며 강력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북한, 러시아, 그리고 미국과 중국까지 얽힌 이번 사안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미국은 북한군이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 전선으로 투입되면서 전쟁이 더 격화될까 우려하고 있는데요. 중국에 북한군을 철수시키도록 압박해달라며 협력을 요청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은 중국이 북한의 가장 영향력 있는 나라이고 관계도 깊다 보니 이 문제에 개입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게 일부 북한군이 우크라이나 전선에 이미 들어가 작전을 시작했고 전사자도 발생했다는 것인데요. 리투아니아의 한 우크라이나 지원 단체에 따르면 며칠 전 쿠르스크 지역에서 북한군과 우크라이나군이 처음으로 맞닥뜨렸다고 합니다. 이 전투에서 북한군 다수가 사망하고 한 명만 생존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이에 미국 국방부도 북한군 수천 명이 쿠르스크 지역으로 이동 중이라는 사실은 확인했지만 이들이 실제로 전투에 들어갔는지에 대해선 아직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고 미 국방부는 북한군이 전선의 보병으로 투입될 가능성에 대해 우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러시아는 서방에 경고하는 의미로 핵훈련을 실시했는데요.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순항미사일을 발사하는 훈련을 공개하며 서방 국가들에게 핵경고 메시지를 보낸다고 합니다. 푸틴 대통령도 참관해 핵 능력을 유지할 것이라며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북한도 이 상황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외무상 최선희가 러시아 외무장관과의 만남을 위해 모스크바로 이동했고 북러 양국이 이번 파병을 계기로 군사적 협력을 더 강화하려는 모습입니다. 또한 미국은 북한군 철수를 위해 중국뿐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협력해주길 바라고 있지만 중국이 실제로 나설지는 불확실하다고 하는데 나토 회원국들은 중국이 겉으로는 중립적이지만 실제로는 물밑에서 러시아를 지원하고 있다고 보고 있어 회의적인 시각이 많습니다. 특히 북한과 러시아가 최근 밀접하게 군사협력을 강화하면서 중국이 이 문제에서 얼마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고 합니다. 북한군의 전선 투입과 국제사회의 반응, 여기에 러시아의 핵훈련까지 우크라이나 전쟁과 국제 정세에 상당한 긴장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미국이 요청한 중국의 개입이 정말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지, 그리고 북한과 러시아의 밀착이 국제 정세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100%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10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10년간 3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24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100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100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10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010-2453-7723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